오늘 말씀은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던 사람들, 특히 고관들은 그동안 주어졌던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들이 안전하리라는 잘못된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본문 1절에서 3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하나님 다시 한번 그들이 예루살렘에서 끌려 나와서 이스라엘 변방에서 심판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안전함의 근원을 어디에 두고 있는지를 묵상하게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믿음이 분명하게 뿌리박아서지 않으면 <clears throat> 정말 의지할 것이 아닌 부수적이거나 잘못된 확신에 의지하여 결국은 심판에 이를 수밖에 없는 어리석은 인생이 될 것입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분명히 살아계신 주님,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주님께 두게 하셔서 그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우리 삶의 반석으로 삼는 말씀이 오늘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두 번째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13절 <clears throat> 말씀 보시면, 이에 내가 예언할 때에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가 죽기로 내가 엎드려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오호라, 주 여호와여, 이스라엘 남은 자를 다 멸절하고자 하시나이까 하리까. 이스라엘 변방에서의 심판을 말씀하시고 그 예표를 보이시는 주님께 예언자는 이스라엘의 남은 자가 다 멸절할까 절규했습니다. 오늘 14절에서 17절까지 말씀 보면, 그러나 주님은 <clears throat> 이것이 끝이 아님을, 이 일로 이스라엘이 잠시 심판을 겪지만 그곳에서 새로운 회복이 일어날 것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18절에 19절 말씀 보시면 18절에 그 회복은 단순히 땅과 정치적인 영향력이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령에 있는 가증한 우상을 제하고 주님이 주신 한 마음, 새 영을 품어서 부드러운 마음으로 주의 명령에 귀 기울이고 순종할 수 있는 힘을 받는 그런 회복입니다. 그것이 오늘 19절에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말씀 기도입니다. 주님, 하나님께 오해 얻기를 구합니다. 심판의 자리에서도 주님은 친히 성소가 되어 주시고 결코 떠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이외에 어떤 신도 섬기지 않도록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것은 새 영과 한 마음을 품는 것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 항상 우리의 마음을 살피게 해 주옵소서. 이전과는 다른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품게 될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그 마음에 부어지는 성령의 역사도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이곳에서 한순간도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친히 성소가 되어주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억하게 해 주옵소서. 이 기간이 길어지더라도 <clears throat> 회복의 조짐이 그렇게 분명히 보이지 않더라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친히 성소가 되어 주신다면 결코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할 필요가 없음을 기억하게 해 주옵소서. 주님만 신뢰하는 우리의 한 마음과 새 영이 우리의 삶에 분명하게 드러나게 하시며 모든 사람들이 목도하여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세 번째 말씀 보시겠습니다. 심판의 때에 우리가 보일 수 있는 반응은 두 가지예요. 오늘 20절 말씀, 본문 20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 미운 것과 그 가증한 것을 마음으로 따르는 자는 내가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갚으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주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을 다시 모셔드리거나 아니면 오늘 21절 말씀처럼 그 마음의 우상을 정리하지 않고 따라서 그 행위대로 영원한 심판에 이르거나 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에 의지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택의 기회를 주셨음을 인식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어진 심판의 때에 주님만을 선택할 수 있는 이 기회를 결코 헛되이 보내지 않게 해주옵소서. 우리 속에 하나님 위에 신뢰하고 사랑했던 우상들을 힘써 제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새로운 영광, 마음을 힘써 품어 주님께만 반응하는 기회로 삼게 하옵소서.
어,
알아도 행동하지 않으면 온전히 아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 믿음의 행위로 주님께 더욱 가까이 나가게 해주옵소서. 그래서 심판의 때가 그저 눈물 골짜기로 기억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 이루어진 새로운 회복의 때로 오래도록 각인되는 축복이 되게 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clears throat> 짧게 여러분과 말씀 기도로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함께 중보할 텐데 우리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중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병환 가운데는 우리 김양선 권사님 회복 중에 있는데 온전히 말하게 하시고 마비하는 모든 기능이 풀려지게 하시고 뇌의 모든 것들이 정상으로 돌아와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딸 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고 또 우리 어린 자녀들, 장애인들, 환자 가족을 돌보는 가족들 불쌍히 여겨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 오늘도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무더운 여름날에도 어린 자녀, 장애인, 환자, 가족을 돌봐야 하는 가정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마음으로 끝까지 감당하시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고단하지만 이런 일상이 믿지 않는 이들에게 사랑의 아버지 가족, 하늘 가족의 모습을 보여주는 큰 울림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하늘 가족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함께하게 하신 우리 김양성 권사님 뇌 수술 후에 아버지 하나님 재활과 치료를 받는 과정 가운데 있사오니 우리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에바다 아버지 따라 정말 입을 열어서 하나님 앞에 말할지어다. 주님 앞에 아버지 말하는 모든 기능들이 회복되도록 하나님 입술을 풀어서 아버지 뇌 모든 기능들이 풀려져서 아버지 앞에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또 모든 심령들을 위해서 사랑으로 돌볼 수 있는 아버지 사랑의 입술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비된 모든 기능들 아버지 제 상태로 돌아올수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게 가진 것은 없지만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으라 했을 때 뛰기도 하고 걷기도 했던 것처럼 사랑하는 딸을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능력으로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서 깨끗게 하시고 치유케 하시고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드려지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주일 예배 위해서, 오늘 드려지는 또 우리 네트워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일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눈먼 양을 잡아 제사 드리는 것처럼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나오지만 터지는 샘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 정결함으로 드리는 예배 되게 해 주옵소서. 주일 강단이 주의 영으로 충만하게 해 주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들, <coughs> 우리 <coughs> 목사님들에게는 전하고 싶은 열망과 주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경외함이 충만하게 하시고, 듣는 성도들에게는 말씀이 꿀송이보다 달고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소원과 결단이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주일 예배를 드린 자로서 한 주간을 말씀대로 힘있게 살아가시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미국과 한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과 교육, 가정의 모든 영역 위에 하나님의 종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 정말 사랑으로 소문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북한과 이슬람권, 중국과 중앙아시아, 인도 등지에 믿음으로 핍박받는 주의 자녀들, 지하교회에 있는 심령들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선교사들과 선교사 자녀들을 위해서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전 세계 전쟁이 그치게 하시고 고통받는 난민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랑하는 미국과 또 한국, 아버지 하나님, 이 정치와 경제, 사회와 문화, 국방과 교육, 가정의 모든 영역 위에 하나님의 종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들이 가정과 학교, 일터에서 생명을 살리는 자, 화평케 되는 자, 사랑으로 소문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북한과 이슬람권, 중국과 중앙아시아, 인도 등지에서 믿음으로 인해 핍박받는 형제자매들과 지하교회들을 주께서 보호해 주시고 그 땅에도 마음껏 예수님을 믿고 예배할 수 있는 자유의 날이 속히 오게 해 주옵소서. 그 땅에서 사역하는 선교사들과 그들의 자녀들을 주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며 일상의 삶 속에서 주님의 동행하심과 인도하심을 깊이 경험하게 하시고 아버지 후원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중보기도로 함께 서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사랑교회와 작은 씨앗 네트워크에서 섬기는 모든 선교지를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춘천 나노동산과 카페동산, 우크라이나 빵공장이 함께 하시고 라이프로드 싱어즈 사역위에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라이프로드가 생명길로 열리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쿠바에 있는 김기현 선교사님 붙잡아 주시옵시고 아버지 디아스포라 <clears throat> 사역을 하는 지체들 하나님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유라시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가레이스키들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버지 하나님 뿌려진 씨앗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눈물의 씨앗을 뿌릴 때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놀라운 역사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함께해 주셔서 이 모든 사역들에 주께서 기름 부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에게는 담대한 믿음과 인내를 주시고 북녘 땅에도 복음으로 하나 되는 통일의 날이 속히 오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억류되어 있는 사역자들 속히 석방되어 자유를 누리게 해 주옵소서. 세계 곳곳에서 계속되는 전쟁이 그치게 하시고 고통받는 전쟁 난민들에게 도움의 손길과 주님의 위로가 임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clears throat> 주님과 하신 기도로 오늘 새벽 예배를 폐하고 여러분 각자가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